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가 녹문을 깨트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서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한 정신과 의사의 주관적인 뭐 소견이긴 하지만 그분의 말로는 현대인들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이 정신병에 걸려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잘못된 행동을 하겠죠. 또 언어 습관도 뭐 잘못되게 나올 것이고 예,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원인이 바로 이 정신적인 문제에 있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들의 행동을 고치려고 하면 안 되고 그 근본적인 이 정신적인 원인을 진단하고 예, 그것을 다루어야만 근본적인 치유가 가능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명의는 육신의 질병만을 고치는 것이 아니고 그 육신의 질병을 잊게 한 그 마음의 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못된 습관들이 있을 텐데 예, 그것까지 고치는 것입니다. 그 만일에 단지 육신의 질병만이 고친다면 다시 못된 습관이나 또 이렇게 질병이 들어있는 그 마음이 그 육신을 병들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을 이렇게 바로 고쳐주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은 말씀을 먼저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십 절을 보게 되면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러니까 먼저 말씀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말씀대로 살지 않고 고쳐주기만 하면 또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봉책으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하기 전에 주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계속해서 주셨죠. 왜냐하면 그들이 이렇게 망가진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고 그들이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고집센 나귀처럼 잘못된 것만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심지어 우상 숭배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근본적인 치유는 그들이 다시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순종하고 돌아오게 되면 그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원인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죠. 그저 현재 불편한 상황만을 개선시켜 뭐 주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 아프니까 이 아픈 부위만 고쳐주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한 번은 체형 교정하는 데에 가가지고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데 예, 그분이 자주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근본적으로 생활 습관, 뭐 평소의 자세나 그리고 뭐 잠잘 때의 자세도 참 중요하다라고 해요. 그다음에 뭐 앉아있을 때 그런 뭐 자세라든가 예, 그리고 음식 등도 이렇게 이야기를 자주 해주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바꾸지 않고서는 절대 몸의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증상 자체는 물리적인 어떤 치료를 통해서 순간을 완화시킬 수 있지만 다시 재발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진짜 회복되려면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으로 그 근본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니까 말씀이 회복이 되고 또 믿음이 회복이 되고 또 뭐 신앙이 이제 회복이 되면 다시 삶의 이 모든 것들이 균형을 찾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 자체가 생명이고 근본이고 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생명의 말씀되는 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또 십자가 붙들고 예수님 붙들어서 자연스럽게 삶의 모든 부분들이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모세는 마흔 살 때 혈기로 스스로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되지 못하고 오히려 쫓겨가는 그런 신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 살 때 주님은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뭐 이젠 됐다. 드디어 네가 지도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뭐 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힘을 이렇게 준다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도 이제 안 간다라고 하는 거죠. 예, 버팁니다. 예, 사십 년 전과는 판이하게 다른 그런 모습이죠. 예, 그때는 막 못 돼가지고 안달이 나 있는 그런 상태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예, 우리를 언제 찾아오십니까? 우리가 바뀔 때 찾아오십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또 야망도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 이제 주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연약한 예, 지푸라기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구할 때 예, 그때야 비로소 주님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예, 찾아오셔서 우리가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환경도 바꿔주시고 또 사람도 붙여주시고 예, 물질적인 도움도 주시고 능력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이 분 가운데 이제 홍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한국에서의 십팔 년 목회 생활을 이제 접고 예수전도단 사역을 위해서 샌프란시스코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훈련을 받고 간사가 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었죠. 근데 훈련을 받던 중에 한 번은 어, 차를 타고 이제 마트를 다녀오는데 뒤에서 흑인이 와가지고 뭐 정차된 차인데 뒤에서 박아버린 것입니다. 근데 그때는 미국 생활 초창기였기 때문에 영어를 이렇게 능통하게 할 줄 몰랐었죠. 그래서 흑인이 전부 다 그 목사님한테 뒤집어 씌운 것입니다. 그래서 뭐 차값도 물어주고 그 사람 뭐 병원비, 치료비도 다 물어주고 그러니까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것이죠. 예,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억울하다는 거죠. 억울해. 뭐 지가 사고는 내놓고 왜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는 거야? 미국이 이런 나라야? 내가 어떻게 이런 나라를 사랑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별별 생각을 다 하면서 아무튼 머리끝까지 괴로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때 주님께서 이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그 마음 가운데 말씀하셨겠죠. 하나님의 사역자는 억울함을 겪지 않고서는 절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억울한 일을 먼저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알려면 억울함도 많이 많이 겪어야 된다. 이제 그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죠.
이때 이분이 깨닫게 됩니다. 자기 힘으로 열심히 사역해서 이게 뭔가 이뤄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컸거든요. 그래서 미국 간 겁니다. 열심히 하면 한국에서도 인정받았으니까 그곳에서도 사람들이 또 알아주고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사역은 자기 열심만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된 것이죠. 사역하다 보면 오해도 있고 또 비판도 받을 수 있고 억울함도 있을 수 있고 이 모든 것들이 사역자로 세워져 가는 이 과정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털고 일어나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내려놓은 것이죠. 내 힘이 아니라 이제 주님 손에 이끌려서 주님 사역하겠습니다. 온전히 주님께 복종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전체의 선교팀을 맡아서 이끄는 정말 모세처럼 영적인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스스로 하려고 할 때는 안 되었지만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맡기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일꾼으로 이제 쓰임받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일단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죠. 주님 앞으로. 그리고 내 힘을 좀 빼고 억울해도 또 가슴 아파도 또 괴로워도 주님 제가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무너진 삶이 다시 회복이 되고 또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가 안 되었던 모든 것들, 그러다가 뭐 억울함도 생기고 또 상처, 아픔, 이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맡겨서 모세가 팔십 세에 쓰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의 남은 인생 온전히 주님 손에 붙들려 쓰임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자꾸만 현재 내가 처한 그 아픔과 이 고통, 이것만 바라보면서 이것만 없어지면 좋겠다, 이 고통이 줄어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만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이 따로 있는데 우리가 말씀 떠나 있었고 주님의 명령 떠나 있었고 온전히 신앙생활에서 떠나 분리돼 있어서 내 욕망을 추구했기 때문에 이런 것인데 하나님 근본적인 원인은 바라보지 못한 채 증상만 치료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던 것처럼 내 자신이 신앙에서 멀어졌던 이 모든 것들이 다시 주님 앞으로 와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것 때문에 다른 많은 부분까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하면 억울한 일들도 많이 겪어야 되는데 이런 억울한 일들이 다 쌓이고 쌓여서 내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정말 풍성한 그 마음을 깨닫게 되고 경험케 되어서 더 크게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 될 줄로 믿사오니 이러한 모든 힘겨움의 과정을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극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